안녕하세요. 예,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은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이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인데요. 이게 오늘 보시면 시간외에서 하한가가 갔어요. 시간외 하한가가 갔고, 예, 보시면 뉴스가 떴는데 한번 보죠, 우리. 예. 실패했어요. 예. 신청 철회하고, 예, 이러한 악재 뉴스로 인해서 지금 시간외 하한가가 갔어요. 자, 그러면 자, 요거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은 우리 기본적으로 월, 이게 옛날에 예전에 진짜 핫했던 종목이죠. 핫했던 종목인데, 예, 반등 한번 못하고 그냥 계속해서 하락을 했는데, 자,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자, 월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 예, 월봉에서 주식은 추세예요. 주식은 추세. 주식은 추세. 추세는 눌림목이에요. 예, 요거 공부를 하고 넘어갈 텐데, 기본적으로 우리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잖아요. 그러면 이걸 하나의 봉으로 묶으셔요. 그래서 여기 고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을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일 번과 이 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와요. 급반등. 그 삼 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이 종목을 보면 삼, 지지선까지 이탈하니까 주가가 하락을 가잖아요. 주가가 보통은 이렇게 가진 않아요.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게 올랐다 내렸다 이런 식의 흐름을 가거든요. 이런 구간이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인데 마지막 삼 번을 이탈을 하게 되면 추세가 자체 이렇게 하락으로 가고 다시 재돌파해서 상승하면 괜찮지만 돌파하는 척하다 하락을 하면, 예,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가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종목에서 중요한, 이번 달에만 그래도 삼십 퍼센트 상승했네요. 바닥에서. 그게 팔만 구천오백 원이 좀 중요한 구간이에요. 그러면 팔만 구천오백 원을 자, 주봉에 한번 그어볼게요. 팔만 구천오백 원을 주봉에 긋고요. 자, 여기를 지지 못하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는데, 자, 이거 보시면 기준봉이 하나가 뜨긴 떴죠. 예, 여기서부터 여기가 기준봉이에요. 그래도 절반은 얼마예요? 대략적인 육만 천오백 원. 여기는 좀 중요한 구간인데요. 육만 천오백 원. 자, 그러면 육만 천오백 원과 팔만 구천오백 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어, 그쵸? 팔만 구천오백 원.
자, 그리고 오늘 시간에 하한가 간 금액이 얼마인지 볼게요. 육만 이천이백 원이죠. 육만 이천이백 원이면 뭐 거의 근처죠. 육만, 요 근처예요. 그죠? 요, 요, 여기 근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종목에서 더 봐야 될 게 뭐냐면 지지저항을 한번 더 봐야 돼. 여기 하나 볼게요. 여기 정도, 그쵸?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이렇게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최근의 흐름이죠. 최근의 흐름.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바닥도 잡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결국은 뭐다? 예, 악재 뉴스로 인해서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예, 하락은 하겠죠. 그러면 저는 솔직히 박셀바이오가 어떤 테마가 있는지 잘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 말고 다른 테마가 있다면 뭐 다른 테마로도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흐름도 있고, 기본적으로 예, 상승 후 굉장히 거의 일 년 동안 횡보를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일 년 동안 여기서부터 올해부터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또 다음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이런 식의 박스권을 그래도 만들어가면서 잘 가긴 갔어요. 그래도 힘든 구간도 있었지만 잘 가면서 이제 추세 자체를 지금 돌리려는 흐름인데 확실하게 돌리지를 못한 거죠. 지금 흐름 자체가. 보시면 제가 요즘 이십일선을 놓고 설명을 잘 드리는데 이십일선을 보시면 이, 이 상승 추세일 때가, 예, 보시면 이거 좀 옮길게요. 상승 추세일 때가 예, 굉장히 좋아요. 하락 추세일 때는 지금 추세 자체가 계속 하락이니까 솔직히 매매할 구간은 없어요. 그리고 아직은 예, 뭐 추가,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할 구간은 절대 아니고요. 지금은 결국 뭐다? 추세 자체를 지금 약간 돌렸는데 내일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 그쵸? 다시 이렇게 갈 확률이 많아요. 결국 뭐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시 매수 타점이나 추가 매수를 하려 그러면 확실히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을 아셔야 돼요. 그때 아셔야지. 지금은 뭐예요? 그냥 뭐 기다리시는 방, 방법뿐이 없죠, 여러분들. 여기 만약에 지금 일봉이니까 일봉 여기 이탈을 하면 내일 여기까지도 열어놓으셔야지 뭐. 그쵸? 여기까지 열어놓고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예. 하락이 내일부터는 진정되는 걸 기다려. 내일 가장 우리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면 이렇게 끝나는 거죠 뭐. 이렇게 양봉으로 시가 저가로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나면 제일 좋고, 첫 번째. 예. 두 번째. 두 번째 좋은 건 뭐예요?
두 번째 뭘까요? 이런 식의 윗꼬리, 그쵸? 이것도 괜찮은 흐름. 가장 안 좋은 건 이렇게 해서 그죠? 하한가로 끝날 수도 있잖아요. 전 자세히 테마를 모르니까 이렇게 가, 이렇게 가면 안 좋아요. 여기서부터 그냥 아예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안 좋아요. 어떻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나요? 보면 육십만 주 매수한 사람도 없고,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일 굉장히 중요한 구간은 맞을 것 같아요. 예. 여기, 그 다음 여기에요. 여기 지지만 되면 돼요. 아니면 여기나 뭐 여기락도, 그쵸? 절반 정도. 최근에 저점이니까, 그쵸? 여기락도 좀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나와야지, 안 그러면 계속해서 하락을 할 수 있고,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어쩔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종목을, 그렇지 않나요? 이 종목을 어쩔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잘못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회사의 잘못, 회사의 뉴스로 인해서 악재 뉴스를 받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책하실 필요는 없고요. 결국은 자책을 한다는 건 뭐다? 아, 내가 손절을 못해서 이렇게 된 것뿐이지, 이런 것뿐이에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분봉상도, 예, 맞죠? 예, 여기 이탈이나 여, 여기 좀 보면서 좀 대응을, 맞죠? 육만 천오백 원? 예, 예, 여기, 예, 이 부분을 다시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 이렇게 아래로 끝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우리 좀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추세 자체를 보면 분봉에서도 드디어 돌리긴 했어요. 이게 쭉 보시면 쭉, 어이, 왜, 왜 이러죠? 쭉 하락 패턴에서 돌리긴 했어요. 이렇게 상승 추세로 돌리긴 했는데 이 부분이 지금 안타까운 거죠. 예, 지금 더 못 가고 지금 여기 매물대도 좀 셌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되는 부분이니까 하락이 되는 부분이고, 악재 뉴스로 인해서 지금 더 시간의 하한가까지 갔으니까 여러분들 어, 절대 추가 매수는 확인을 하고 매수하셔요. 추가 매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잘못 매수하면 내 자금이 묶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이거 지지 여부 좀 잘 확인하면서 대응하도록 할게요. 예, 이상으로 박셀, 항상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지나고 한 얘기지만 내가 손절을 했으면 여기서라도 손절을 했으면 여, 지금 생각이죠. 결국은 이 종목이 이렇게 될 줄은 아무도 모르는 건데 손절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쵸? 손절을만 잘했어도 그렇죠? 지금은 그런 생각이 간절히 나실 텐데 다음부터는 손절도 잘 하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종목을 사면 어디서 손절을 할 건지가 첫 번째, 그 다음에 익절은 어디서 할 건지가 두 번째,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하실 건지 이런 부분까지 지금 계획을 세워놓고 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박셀바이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